여러분 안녕하세요. 움투두매 음매입니다. 남극 탐사기지 맵의 떡밥을 기억하시나요? 한때 남극 탐사기지의 새로운 오브젝트 스노우볼이 추가되면서 신규 영웅의 떡밥이 아니냐는 소문이 돌았습니다. 그냥 스노우볼이 아니었기 때문인데요. 오늘 이 스노우볼의 진실을 파헤쳐보도록 하죠. 음매! 남극 탐사기지 맵이 처음 등장했을 땐 없던 그레이라고 적힌 스노우볼이 갑자기 추가된 적이 있습니다. 너도 나도 알 것 없이 신규 영웅 떡밥으로 신규 영웅의 이름이 그레이일 것이다, 눈을 다루는 신규 영웅일 것이다, 32번째 신규 영웅의 힌트다 같은 추리를 했습니다. 하지만 32번째 신규 영웅은 에코였고 이 스노우볼과의 연결점을 찾아볼 수 없었기에 그렇게 세월이 흘러 이 떡밥은 묻히게 되었죠. 그런데 최근 이 그레이의 정체가 공개됐습니다. 해외 커뮤니티와 트윗을 통하여 이 스노우볼은 오버워치를 사랑하던 한 유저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한 오브젝트임이 밝혀진 것이죠. 그레이 브래덕 2018년 뇌암 진단을 받고 2019년 6월 합병증으로 사망했습니다. 그는 죽기 전 소원을 빌었었는데 그 당시 오버워치 총괄자인 제프 카플란과 오버워치 영웅들의 목소리를 담당하던 성우들을 만나고 싶어했고 그걸 알게 된 오버워치 측은 그레이 브래덕을 애도하기 위해 2019년 9월경 업데이트에 스노우볼 오브젝트를 추가한 것이죠. 이런 이유 때문인지 스노우볼을 제외한 주변 오브젝트들은 모두 파괴되지만 그레이의 이름이 적힌 스노우볼은 움직이지도 부셔지지도 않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보를 지금 공개한 건 혼란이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어 진실을 공유하고 싶었다고 정보 제공자가 밝혔죠. 3년 전 시작된 그레이라는 오버워치의 떡밥, 그 진실을 알게 되니 탐사기지의 맵이 더 의미 있는 맵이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이 오브젝트의 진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레이 브래덕이 죽기 전 좋은 사람이었고 항상 미소를 유지해왔기 때문에 이 스노우볼도 어떤 공격에도 굳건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요? 지금까지 음매였습니다. 음매 또 다른 콘텐츠와 소식으로 빠르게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음매. 남극 탐사기지 맵이 처음 등장했을 때 없던 그레이라는, 에?